반드시 해야 되는 게
어떤 혁신성이라기보다는
어떻게 형 국가의 탄 반드시 그 위에 올.
오늘의 한 줄은.
개인의 욕심과 열정과 능력이 있으면 그만큼 충분히 할 수 있는 회사.
그냥 굉장히 기대가 많이 되는 회사예요. 제가 몸담고 있지만.
입사 전에도 제가 브런치나 이런 거를 보면서 대표님의 그 개발에 대한 디엔에이를 꼭 닮고 싶다.
어, 저는 수면 브랜드를 운영하고 있는 전주훈 대표라고 합니다. 저희 회사는 어, 수면 경험을 완성시켜 줄 수 있는 뭐 매트리스, 베게, 침구, 프레임, 수면 관련된 제품들을 개발하고 판매하는 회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잠을 잘 못 주무셨나요? 왜 수면?
사실 제가 이전에 다른 비즈니스를 했었고, 근데 그게 잘 안 돼서 정리하는 과정에 있어서 되게 좀 수면 장애를 심하게 겪었거든요. 잠을 한 한 달 정도 못 자고 나니까 되게 큰 문제였구나를 이제 깨닫게 됐고, 그래서 이런 되게 큰 문제를 해결하게 되면은 어떻게 보면 되게 큰 비즈니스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이거 전에는 제가 그 가사도우미 연결 플랫폼 비즈니스 했었고요. 저희가 이제 살아남을 수 있는 방법은 어, 기존의 방식을 그대로 답습하면서 이걸 단순하게 아이티로 옮기는 거에 불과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좀 흥미를 잃게 되었고요. 그러니까 사업이라는 게 되게 제 인생을 갈아 넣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명분이나 좀 확신 아니면은 엔딩 목표들이 잘 안 그려지면은 어, 하루하루 하는데 동기부여가 잘 안 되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실패하셨을 때 가장 듣기 싫은 말이 뭐였어요?
아, 어, 그냥, 어, 위로의 말? 그러니까 <laughs> 위로의 말이 되게 시-, 듣기 싫었다기보다 이제 위로의 말 다음에 나오는 게 이제 앞으로 뭐 할 거냐, 그리고 뭐 왜 그런 거 같냐를 이제 똑같은 말을 계속 반복해야 되는 게 되게 힘들었고, 사실 제일 힘든 거는 이제 저의 다음 스텝에 대한 고민이 제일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네.
굉장히 적은 인원들이 이제 짧은 시간 안에 어, 굉장히 큰 성장을 이루고자 모여있는 집단이라고 보고 있고요. 그래서 스타트업이라는 거는 이제 절벽에서 뛰어내리면서 이제 땅에 떨어지기 전에 비행기를 조립해서 다시 올라가는 거다라고 비유를 많이 하긴 하더라고요. 속도라는 요소가 반드시 들어있어야 되고 굉장히 작아 보이는 문제를 우리만의 방식으로 풀어서 빠르게 성장한다. 요게 이제 제가 생각한 스타트업의 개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대부분의 스타트업들이 어, 실패를 하는 것 같고 그 이유가 이제 이 스타트업 생태계가 이미 자리를 잡고 있는 그 섹터에서 기업들이 있기 때문에 그 틈을 비집고 이제 들어가는 게 쉽지 않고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작은 문제를 발견하고 빠르게 해결해서 성장해야 그나마 이제 생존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지는 것 같습니다. 되게 많은 분들이 이 질문 하세요. 도대체 너네는 뭐를 했길래 기존에 독점 회사들이 오랫동안 갖고 있던 우리나라 매트리스 시장에 작은 스타트업이 진입할 수 있었냐를 많이 물어보시는데 어, 기존 같은 경우에는 고객과 브랜드를 가로막고 있는 게 매스미디어랑 오프라인 매장이었거든요. 그러니까 고객들은 브랜드와 직접 소통할 수가 없었어요. 기존의 회사들이 굉장히 많은 돈을 들여서 매스 광고를 하게 되면 고객들은 그걸 보고 오프라인 매장에 나가서 살 수밖에 없는 되게 폐쇄적인 구조였거든요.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기존 회사들처럼 대규모 광고 비용을 집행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어, 굉장히 효율적인 광고 집행하는 법을 고민했고 브랜드와 고객을 직접 연결할 수 있는 채널을 찾았고 그게 어떻게 보면 에스엔에스, 소셜 네트워크였던 것 같고 다양한 컨텐츠 마케팅을 통해서 매트리스 구매에 임박하신 분들을 온라인에서 되게 효율적으로 발굴했고 저희 방식대로 체험관을 만들었고 구매에 임박하신 분들을 체험관을 안내한 다음에 거기서 저희가 어, 잘 판매하는 채널을 만들었던 것 같아요. 기존의 매트리스 회사들이 하지 못했던 그 온라인과 오프라인의 그 seamless한 연결을 저희의 그 틈이라고 저희, 저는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원래는 좀 그 스프링이 되게 시장의 대부분이었는데 어떻게 보면은 폼으로 넘어가고 있다는 트렌드 세 개를 좀 발견했고요. 근데 기존에 있는 플레이어들이 이 트렌드를 모르는 건 아니었어요. 모르는 건 아니었지만 기존에 본인들이 구축해놓은 비즈니스 자체가 잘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이거를 해치고 싶어 않는다는 것도 알게 됐어요. 근데 이게 마치 저는 네이트온이랑 카카오톡이 생각나긴 했어요. 그러니까 네이트온이 한때 우리나라 메신저 시장을 정말 독점하다시피 했는데 그 오너였던 그 통신사들이 굉장히 좋았던 그 문자 비용 수수료를 포기하지 못해서 카카오톡이 어떻게 보면 이 시장을 먹는 거를 지켜보는 이게 오버랩 되긴 하더라고요. 기존의 회사들도 이 온라인, 뭐 폼 시장 커지는 걸 알고 있지만 그 오프라인에서 판매하는 것들에 대한 걸 놓치고 싶지 않아서 신규 브랜드를 만들어도 되게 소극적으로 대응하고, 그래서 요런 틈이 보였고, 이 트렌드를 내가 제일 먼저 올라타서 빠르게 실행한다면 새로운 선두주자로 자리매김할 수 있지 않을까? 그 어떻게 보면은 그 업체, 기업 간의 해자들이 있는데 브랜드 해자라는 게 분명히 있거든요. 브랜드 해자 하나만으로는 되게 빈약한 것 같아요. 브랜드 해자라는 게 어떻게 보면 가치 이런 걸 다 담은 거잖아요. 근데 어, 저희는 처음부터 어쨌든 어떻게든 기존의 업체들이 안 하는 것만 다 골라서 했던 것 같아요. 업체들은 최대한 단가를 줄이기 위해서 노력했다면 저희는 반대로 했고, 그래서 제품력이나 이런 스토리들이 더해지면서 자연스럽게 좀 차별성이 나온 것 같고, 처음부터 저희가 막 가격대를 높여서 하다기보다는 이런 시작부터의 스토리랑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되게 탄탄히 쌓여왔고, 그리고 제가 초반에 이제 이렇게 진행하는 것들, 제 생각들을 제 브런치를 자세히 정리를 해서 올렸거든요. 그런 것들이 쌓여서 자연스럽게 어떻게 보면 브랜드 해자가 좀 만들어지지 않았나. 이제 아이티 업체 같은 경우는 되게 뛰어난 엔지니어 몇 명만 있어도 기존 플레이어보다 잘할 수 있는 요인들이 훨씬 많은 것 같거든요. 그래서 태생적으로는 제조업 스타트업이라는 게 저는 존재하기 힘들다고 생각합니다. 왜냐면은 진입장벽 자체가 비교도 안 되게 높은 것 같아요. 처음에 이제 뭐 제품 생산을 하려 해도 엠오큐라는 게 있고, 저희가 뭐 아직 판매가 될 수 있을지 모르는 상황에서 다 받을 수도 없고, 이런 여러 상황 때문에 뭐 작은 조직이 운영하기에는 무조건 아이티 쪽이 더 우월한 것 같습니다. 되게 운이 좋게도 좋은 공장을 운영하시는 분들을 초기에 만날 수 있었고, 저희가 만약에 그분한테 찾아가서 how랑 what에 대한 얘기만 했다면 아마 되게 회의적이셨을 것 같은데, 저희 같은 경우는 why에 되게 집중을 많이 했거든요. 왜 우리가 이걸 하려 하고 어떤 철학을 왜 이렇게 담으려고 하고 있는지를 설명했던 게 어, 그분들 입장에서는 되게 신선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되게 신기했던 게 저희가 이제 지향했던 게 어쨌든 혁신가들 포지션이었거든요. 어, 아무리 업계에 있는 분들도 그 기존의 그 업계 리더와 혁신가들로 나눴을 때는 무조건 혁신가들의 편이고 혁신가들을 지원하고 도와주고 싶어하는 게 사람의 본, 본성인 것 같아요. 그래서 되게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이전 사업을 그 가사도우미 연결 플랫폼 사업을 정리하면서 실패 수기를 쓴 게 있거든요. 실패 수기를 써서 거기서 이제 금상을 받았고, 그때 한 천만 원 정도의 상금이 있었는데 그거가 한, 한 세 번 정도의 샘플링을 할 수 있는 자금이었던 것 같아요. 실패 컨텐츠를 원하는 데가 많더라고요. 본인은 좀 안전한 데 있고 다른 사람 실패를 통해서 배우고자 하는 그 욕구가 되게 높은 것 같더라고요. 그 자금으로 이제 공장 운영하시는 분들한테 본인이 생각하는 가장 최고의 매트리스를 한번 같이 만들어 보자. 어떻게 보면 되게 유명한 해외 브랜드보다 더, 더 뛰어난 거를 이제 한번 샘플링 만들었고, 기존에 좀 잘 나가는 제품들을 갖고 와서 카피하는 식으로 했었는데 그게 생각보다 반응이 안 좋은 게 좀 신기했어요. 그래갖고 이번에는 좀 저희가 그 레이어라는 게 있는데 한번 이 레이어링이라는 걸 해보자. 그러니까 여러 특성을 갖고 있는 레이어가 있으면 이걸 여러 개로 조합을 하게 되면은 각기 다른 느낌을 낼 수 있거든요. 저희 나름대로의 가설을 세우고 한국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그 폼 매트리스는 어떤 걸까를 좀 설문도 했고, 그 결과 포근한 건 좋지만 한없이 꺼지는 건 싫다. 물 위에 떠 있는 기분은 좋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지지력이 있는 느낌은 갖고 싶다. 요거에 착안을 했고, 그래서 요 느낌을 내려고 굉장히 노력을 많이 했어요. 처음에 이제 저는 무조건 성공해야 됐기 때문에 이번에는 굉장히 그 수면에 민감하신 고수면 분들을 제가 페이스북에서 모집을 했고, 그분들이 만약에 뭐 한 달 써보고 한 달 뒤에 한 오십 퍼센트 이상이 이 제품을 구매하게 된다면 그분들이 굉장히 까탈스러운 고객분이기 때문에 분명히 시장에서는 통할 거다라는 확신을 갖고 이제 테스트 진행했고, 그때는 저희가 정-, 그 용달차 차고 다니면서 직접 제가 설치해드리고 제품을 설명해드리고 그 다음에 한 달 뒤에 뵙겠습니다를 다 했던 것 같아요. 육십오 퍼센트 이상 분들이 구매를 하셨어요. 그래서 그 성과를 보고 이제 저희는 벤처 캐피털 투자를 받게 됐고, 그 벤처 캐피탈 투자 받은 금액으로 저희가 압축기를 구매하고 구매를 하게 되면서 이제 엠오큐 문제를 해결할 수 있었고, 그 매트리스 압축기기라는 거는 폼 매트리스는 이 전용 압축기기에 압축을 하게 되면 작은 택배 박스에 넣어서 택배 물류를 태울 수 있게 되는 기계거든요. 원래는 이제 용달 배송을 해야 되는데 택배 물류를 쓰게 되면서 물류 비용을 십분의 일 정도로 줄일 수 있게 되었고, 그 pricing에 대해서 고민을 정말 뭐 제일 오래 했던 것 같아요. 그 이유가 어, 매트리스란 시장이 되게 재밌는 시장인 게 싸다고 싸다고 막 잘 팔리는 시장은 아니더라고요. 내가 한번 사게 되면 십 년 동안 이 제품을 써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사람들의 심리적 저항성이 어딘지를 좀 많이 설문을 통해서 파악하려고 했고, 그게 이제 저희 초반에 시작할 때는 백만 원 언저리였고, 이제 저희가 생각하는, 어, 유명 브랜드들의 퀄리티를 했을 때 건전하게 성장할 수 있는 마진 룸을 확보했고 백만 원 안쪽에서 그걸 결정하게 됐는데 기존 그 공장 관계자분들이 되게 놀라시긴 하더라고요. 다섯 개 레이어를 하면서 뭐 백 일 교환 반품도 하고 뭐 그렇게 하는데 백만 원 미만의 가격대를 하는 거는 정말 미친 것 같아요. 오히려 그런 반응이 좋긴 했어요. 그렇게 해야 처음 시장에 진입할 수 있는 노이즈를 만들 수 있다는 생각이었고, 그리고 어, 구매하신 분들의 경험이 좋으면은 바이럴을 통한 전달이 되게 잘 될 거라고 생각해서 그 부분에 의지한 것도 있었고, 그리고 저희는 매트리스가 나오고 난 다음에 매트리스에 대한 신뢰를 가지신 분들이 이제 저희가 앞으로 나올 베게, 뭐 침구, 프레임 이런 것까지 이제 확대를 하게 된다면 언젠가는 저희가 좀 어쨌든 건전하게 성장할 수 있는 시기가 오지 않을까라는 확신이 있어서 약간은 무리할 수 있는 가격대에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
걸어가자. 처음 약속한 나를 데리고 가자. 서.
이거는 좀 아닐 수도 있는데 제 기준에서는 좀 뛰어난 창업자분들은 시간의 가치를 되게 좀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 내가 어 어차피 사는 인생인데 시간을 압축해서 좀 빠른 시간 내에 결과를 내보고 싶다. 그런 분들이 대부분 좀 시간의 자원의 소중함을 좀 많이 아시는 것 같고, 그리고 대부분이 약간 그 resilience라고 하는데 그 회복 탄력성이 되게 높으신 것 같아요. 사업을 하다 보면, 스타트업 하다 보면 되게 좌절할 일, 뭐 되게 스트레스 받는 일이 많은데 하루 지나면 툴툴 털고 다시 한번 또 정진할 수 있는 그런 마인드를 가지신 분들이 잘 맞는 것 같고, 거의 대부분 창업자분들이 그런 성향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이 얘기는 여러 번 하긴 했는데 창업가들은 사실 되게 긍정적일 수밖에 없거든요. 긍정적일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잘 된다고 믿기 때문에 자기의 모든 그런 뭐 자원과 시간을 투자해서 하는데, 한 번 정도는 안 될 수도 있는 이유에 대해서 좀 고민을 해봐야 되는 것 같고, 근데 그게 쉽지 않거든요. 이게 꽂히게 되면 그게 안 보이기 때문에. 그리고 되게 모순된 얘기 같아요. 창업자들은 사실 되게 긍정적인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냥 앞만 보고 달려갔는데 안 될 수도 있는 걸 고려하라는 게 되게 역설적인 얘기긴 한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한 두 번 정도 사업을 정리하고 시작하다 보니까 반드시 이게 성공할 수밖에 없는 명분이 제 스스로 필요했던 것 같고, 그래서 저 나름대로 시작하기 전에 몇 개의 기준선을 정했던 것 같아요. 이게 이렇게 되면은 시작하자. 나만의 그 스트레스 테스트를 해보는 게 되게 좋은, 좋은 것 같고 꼭 필요한 것 같고, 뭐 선배 창업자들의 조언이나 안 되는 이유를 들어보는 게 저는 되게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네네네. 뭐 저 같은 경우는 제가 같이 일할 수 있는 사람을 선택하는 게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제 따로 사무실은 없고 같이 다 모여 있거든요.
대표님 방 따로 없어요?
어, 네, 따로 없습니다. 뭐 따로 있을 필요성을 아직은 못 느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돌아가는 상황도 저도 좀 실시간으로 듣고 싶고 보고 싶은 것도 있고.
주변에 다른 직원들이 불편해하지 않을까요?
어, 그거는 제가 생각 안 해봤네요. 뭐 저희가 막 되게 막 커뮤니케이션 안 하고 이런 분위기는 아니어서.
네. 실무자들보다 잘 알고 계신다는 거, 모든 업무에 대해서 꼼꼼하게 파악하고 계시고.
근거를 가지고 대화를 하고 결정을 내리는 것들이 좀 제일 많이 달랐고요. 그거는 진짜 많이 배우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떠한 행동이나 무언가를 했을 때 사실 이전에 비해서 더 why라는 질문을 스스로에게 많이 좀 던져보게 되는 회사인 것 같아요.
언제까지 해볼 생각이셨어요?
어, 근데 저는 사업을 하면서 느낀 게 그냥 대표가 포기 안 하면 계속 가는 것 같아요. 어, 내가 어, 이걸 포기하기 전까지는 끝까지 해보자. 마음속 깊이 안에서는 어, 한번 제가 정의한 성공의 기준까지 갈 때까지는 계속 해보고 싶었고,
대표님이 생각하시는 성공에 가까우신가요?
어, 사실 저는 뭔가 성공이라는 단어를 정의를 해본 적은 없는 것 같고요. 기존의 매트리스 회사들, 큰 회사들이 있는데 거기에 저희 회사가 이제 작은 이제 꼴찌 작은 회사 붙기보다는 저희는 이제 수면이라는 시장을 정의했기 때문에 수면 시장에서만큼은 저희가 일 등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오 년 뒤에 나는 어디 있을까? 그 인생의 정답지라는 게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저희 정답지를 누가 한번 보여줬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바-, 보여줬을 때 당장은 이해를 못하지만 이제 그 이해를 못한 상태에서 파악하고 나중에 한 오 년 뒤에 이해하는 게 되게 저는 좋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는 업계의 스승을 만들라가 제 원칙 중에 하나였는데, 이 업계의 스승을 만들고 그분들이 얘기하는 거를 처음에 들었을 때는 이해를 못하는데 이제 시간이 쌓이면 쌓여서 아, 그게 그 얘기였구나를 이해가 될 때 되게, 어, 짜릿하긴 하거든요. 그 답을 좀 누군가가 살아본 사람이 지금 당장 보여주면 되게 좋을 것 같고, 나중에 아, 이걸 이해했을 때 또 재미가 있더라고요. 네.
생각하는 대로 살고 싶다라는 데 되게 꽂혀 있었고, 생각하는 대로 살아야지 그렇지 않으면은 사는 대로 생각하게 된다가 되게 싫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정의하는 삶은 뭘까? 되게 주체적인 삶이었거든요. 그러니까 내 삶의 주인공이 되는 삶? 그러다 보니까 삼분의 일 같은 경우에도 에너지를 잘 축적해야 되는 삶이 수면이다 해서 이제 수면 브랜드를 하게 된 것 같고, 나머지 다른 부분의 삶에 대해서도 좀 관심을 많이 갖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생각하는 대로 살 수 있는 삶, 내 인생의 주인공이 되는 삶, 요거에 좀 많이 꽂혀 있고, 이런 사람들이 자기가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게 도와줄 수 있는 제품, 브랜드 이런 거를 더 앞으로 디벨롭을 하고 싶다는 데 꽂혀 있습니다. 그래서 그게 좀 요즘에 고민을 많이 하고 있는 주제인데, 첫 브랜드가 어쨌든 수면이었거든요. 그래서 수면을 통해서 에너지를 충분하게 응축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는 좀 몰입해서 뭔가를 발산해서 일을 할 수 있는 그 몰입 쪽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가구나 라이프스타일 쪽을 좀 고민하고 있고, 그 다음에는 어, 수면이라는 거보다 한 단계 좀 가볍게 약간 휴식 쪽도 한번 고민을 해보고 있습니다. 자기 전에는 뭘 할까? 몰입과 휴식, 요 두 가지에 좀 집중해서 어, 제품이나 브랜드 뭐 이런 거를 좀 고민해보고 있습니다.
I like this kind of party 'cause everybody's moving and everybody's grooving. I like this kind of party. I like this kind of party.
And when you say you miss her, you're really missing me. Tell me how long until you say you love me. Tell me how long until you say you're mine. Call me morning, noon, or night. I'll make it rain or shine. Tell me how long until you say you're mine.